이제는 거만하게 빌딩만 올라가고 있지. 오만방자하게 마천루만 생기고 있어요. 마천루가 생기면 생길수록 인간은 오만해지고요, 자만해지고 거만해집니다. 그런데도 코로나십구 요거 하나 잡지 못하고 질질 매는 게 인간이야. 이게 우리의 삶을 깨우쳐 주기 위해 내리는 회초리라는 사실을 바로 인지한다면 이천이십이 년 전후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고, 또 하나 되어 살아가는, 또 하나 되는 통일의 원년이 이천이십사 년 전후로 자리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한다면 잠을 못 잡니다. 컴퓨터 온라인상에서 시뮬레이션 속에 꿈꾸며 살아가는 디지털 세대하고 오프라인에서 꿈꾸며 살아왔던 수채화의 그 시절 속에, 그 시 속에 살아왔던 세, 세대하고는 달라요. 아마 지금 애들이 푸시킨의 삶이라는 시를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근데 우리는 기본으로 알고 있었잖아. 그쵸? 아, 시, 시 한두 개는 알아야 그래도 뭐 같으니까. 최고로 쉬운 게 푸시킨의 삶 아닙니까? 지금은. 야, 그 뭐, 뭐, 무슨 무기는 얼마니, 무슨 무기는 얼마니, 그거에 다 온라인에 빠져 있어. 더 삭막해진 거는 다 전쟁놀이라는 겁니다. 죽여야 사는 전쟁놀이. 그리고 폭발을 시켜야만 희열을 느낀다는 거. 점점 온라인 상에서의 그 전쟁놀이는 갈수록 강도가 강해져요. 그래서 애들이 그 온라인 상에서 그렇게 폭력적인 게임만 즐기다 보니까 되게 폭력적이 돼버렸어요. 또 자기 자신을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의 능력을 잊어버렸어요. 왜? 게임은 내 뜻대로 해보려고 안간힘을 씁니다. 내 뜻대로 게임을 해보려 안 되면 게임기도 부셔버리는 이들이 있어요. 너 뜻을 맞춰줄 때 내 뜻도 받아준다는 인간관계를 형성하지 못해 상호 상생의 차원을 잊어먹게 만들어버렸어요. 게임이 그 정도로 무서워버렸습니다.
전쟁의 광기만 잔뜩 불러일으켜갖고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별 희한한 행위를 다 하게 만들어놨죠. 아날로그 세대, 꿈을 아는 세대, 그리움을 아는 세대, 낭만을 아는 세대. 잃어버린 그 시간을 되돌아보기 위해 주어진 게 코로나 십구이기도 합니다. 왜 베이비붐 세대에게 그러한 시대가 젊은 날에 있었을까요? 잘 살았던 시절일까요? 아유, 그 시절 얘기하면 우리 남학생 가방들은 거의 반찬에 김치깍두기 김치국물 흘러갖고 책에 김치 냄새 나지 않은 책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그 책가방이나 깨끗해. 그 밑에 몸지 북삭북삭한 거가 김치깍두기 다 먹어도 병이 안 났어. 그러한 시절이라도 우리는 넉넉했어요. 꿈이 있었기 때문에. 오프라인에서 자연에서 다 느꼈어요. 지금은 이 모든 게 이 땅은 아스팔트가 전부가 되어 있지, 황토의 땅을 밟고 살아가는 곳이 이제는 많이 없어졌어. 아스팔트를 밟고 살아가는 만큼의 여유는 없어졌어. 산이나 가야, 등산이나 가야 아스팔트인데, 세상에 우리나라 그 저기 서해에서 남해에서 동해까지 바닷가 가면 거의 콘크리트야. 모래를 받으려면 신발에 흙 들어갈까봐 잘 들어가지 않고 아스팔트 있는 데만 걷고 들어가. 서울 도심지도 마찬가지고요. 아스팔트를 받는 만큼의 메말라 버려요, 정신이. 어디 여유 있는 공간이 있기라도 할까요? 여유 있는 공간을 찾아야 할 것인데, 인간이 스스로의 삶의 차원을 공구리 쳐버리고 있다라는 생각을 든다면 결국은 너와 나의 삶의 그 거리감도 공구리를 쳐버려, 담장을 쳐버려서 오지 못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온라인상에서. 그래서 온갖 얼굴 보이지 않으면 온갖 행위를 다해. 얼굴만 안 보이면 나이가 상관없어. 그렇죠? 얼굴을 보여야만 채통을 차릴까?
참 그래요. 이 아날로그 세대가 배고픈 지난 날을 한번 돌이켜본다면 아주 바닥에서 중간에서 최상층의 상까지 끌어올린 모든 과정을 볼 수 있는 게 아날로그 세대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적에는 한 살에서 이십 살, 진짜 어렸을 적에는요, 그쵸? 꿈도 많고 오로지 배워야 산다. 그리고 또 어머니는 피꼴로서, 부모들은 피꼴로서 우리를 가리켰어요. 근데 그때가 하층의 삶이죠. 중층의 삶은 행위안장 사회로 진출했을 때 이십에서 사십 대, 이제 막 마이카가 시작이 되고 둘이고 산이고 좋아해서 막 그 중산층을 꿈꾸며 살아가다가 이제 상층의 삶으로 올라갈 때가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아이엠에프로 얻어맞았어. 공짜라면 소라도 잡아먹는 세대가 우리 민족이 아니야. 아날로그 베이비 부머였어. 그게 인심이었어. 내 카드만 있으면 다음 달에 당장 나가야 할 돈인지도 모르고, 이 똥끼 마이파들이 우리 아날로그 베이비 부머들입니다. 자기가 그래서 아날로그 베이비 부머들은 더치페이를 잘 몰라. 그쵸? 음, 대장이라 갖고 카드 쫙 긁어놓으면 카드 대금 날짜 오면 쿵쿵쿵쿵쿵 되고, 그러다가도 누가 오면 야 내가 한 사람 놔줄게. 왜? 카드가 있걸라. 그러다 보이다가 이제 그 돈 관리 못함으로 인해 갖고 돈 관리의 중요성을 알아주기 위해 아이엠에프가 내려왔습니다. 다시 재기를 통해 갖고 이천 년도에서 오늘에 일으키는 상층까지의 삶을 살아왔어요. 그러니까 그 상층까지에서 삶을 살아온 게 사십에서 육십 살이에요. 결국 하, 중, 상층에까지 일어났어요. 무엇을 이루었을까요? 육생양, 육생의 물질 문명만 이루어놨어. 중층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중국을 일깨워줘야 되는데 그들은 따라쟁이입니다. 뿌리의 따라쟁이, 몸통의 놀모래리 뿌리다. 뿌리가 하는 모든 것은 그렇게 고스란히 답습해 나가는 게 몸통이라는 것이죠. 결국 육생력밖에 없으니 몸통의 질서는 어려워질 수밖에 없고 또 세계의 질서를 흐트러 놓을 수밖에 없는 게 뿌리를 통해 몸통이 살고 그 몸통을 통해 가지의 열매가 여는 것인데 몸통에 질서가 없으니 세계의 민폐국가, 가지권의 민폐국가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역은 고스란히 뿌리로 들어와 갖고 동북아권에 있는 뿌리 민족이 고스란히 당하고 사는 겁니다. 그게 그러한 낭만을 알고 그러한 시절 속에 그러한 시대 속에 오늘에 이르렀던 우리 베이비 부머의 삶은 진짜 이 땅의 베이비 부머의 삶은 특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런 삶을 과연 어느 민족이 느꼈을까요? 이렇게 우수한 종족이 뿌리에 있고 그들이 베이비 부머인데 그들을 가리키기 위해 그 우리는 상당히 많은 과도기를 겪어왔죠. 민주공산이 무엇인지 모르고 우리는 무조건 민주주의를 쟁취하겠다고 체레스타 가스도 그 무시하지 않고 또 도전과 응쟁 맨주먹으로도 이루어냈고 또 아닌 것 같으면 응전에 나갔던 세대예요. 오늘날에 왔습니다. 그런 큰 공부를 해온 우리 베이비부머, 공부의 결과를 드러내놔야 되지 않겠습니까? 진짜 베이비부머 세대에서 살아온 삶의 과정을 논문으로 좀 써내야 하는데 서양 가지것만 잔뜩 가지고 들어오는 통에 베이비부머 가슴에 심어있는 그 아름다운 수치하는 가버려서 이상형으로만 꿈과 현실의 차로서만 놔두고 말았어요. 우리 두바님이 말한 언행일치 부분이라는 것이. 우리는 인연을 맞이할 줄 아는 세대가 베이비붐 세대입니다. 나머지 세대는 인연 못 맞이해요, 지금. 자기의 물건을 창출을 하고 창조를 한다고 했죠. 기껏해야 음식물이고 기껏해야 소조각품이지 이들은 창조, 창출을 못해요. 음식 잘하면 음식 잘하는 것이, 음식만 잘하지 음식으로만 인연을 불러들이지 그들을 어떻게 이롭고 덕되게 대하는지를 모릅니다. 베이비부머가 살아온 삶의 그림을 그려나가 바탕을 줘야 되는데 주질 못한 결과물이에요. 재주는 육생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창조 창출이 재주를 부리는 것으로만 나와 있지, 화합을 위한, 하나 되기 위한, 상생을 위한, 먼저 주고 후에 받기 위한 것에 있다는 사실을 몰라요. 여기에는 모든 그림이 그려져 있음으로 인해 갖고 나아갈 바를 찾으면 좋은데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